안녕 얘들아, 강쌤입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뭐 배웠죠? 뭐 배웠죠? 약분과 통분 배웠죠? 기억하십니까? 약분, 통분 중에서도 우리가 통분을 왜 배운다고 했는지 기억하세요? 통분? 통분을 우리 뭐 하려고 배웠다고? 응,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지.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통분이라는 걸 배웠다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뭘 해보려고? 이제 그 배웠던 걸 이제 써먹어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할 게 이제 바로 분수의 무엇과 덧셈과 뺄셈 단원이에요. 아시겠죠? 자, 오늘 할 거 뭐라고요? 어휴, 오늘 할 거는 분수의 무엇과 덧셈과 분수의 덧셈과 그리고 뭘 해보자. 뺄셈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까? 자, 분수의 덧셈과 뺄셈. 자, 우리가 분수 덧셈 뺄셈을 할 건데 이제 뭘 하려 그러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분수의 덧셈 뺄셈을 하는 방법은 이런 거죠. 이쪽에다 할게요. 그냥 봐봐. 분수가 있어. 우리가 분수가 기본적으로 2분의 1 더하기 만약에 3분의 1 이런 게 있대. 그럼 이 분수 덧셈 어떻게 합니까? 분수의 덧셈. 분수의 덧셈은 분모가 어떨 때만 할 수 있어? 똑같을 때만 할 수 있어. 분모가 어떨 때만? 똑같을 때만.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에서 얘를 이거 분수네. 2랑 3 더하고 1이랑 1 더해갖고 아, 선생님 정답은 5분의 2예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있어 없어? 없지? 물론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는 거죠. 알고 있을 거야, 그치? 응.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는 거야. 어떻게 계산해야 된다고? 분모가 어때야 된다? 똑같은 애들끼리만 뭘 할 수 있다? 더하거나 뺄 수 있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그러면 분모를 똑같이 만든다? 분모를 똑같이 만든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분모를 똑같게 만드는 걸 통분이에요 라고 한다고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분의 1 더하기 우리 5분의 2, 이건 우리가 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우리 이거 더하면 뭐라 그래? 더하면 5분의 1과 5분의 2를 더했어? 응? 그럼 뭐라 그래? 그치? 이건 우리가 5분의 3이라고 하잖아. 맞나요? 덧셈 뺄셈을 할 때는 분모가 만약에 똑같으면 그 분모를 그대로 써주고, 그치? 분자끼리만 더하기 빼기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 거다. 그래서 1 더하기 2 해서 얼마라고 쓰면 돼? 3 이렇게 쓰면 게임 끝. 알겠지? 자, 그런데 아까처럼 분모가 그러면 다르게 나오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라는 게 이제 이번 단원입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진행할 거는 진분수의 덧셈부터 시작해봅시다. 누구?
진분수. 진분수에 뭘 해보자? 덧셈을 한번 해보자. 진분수의 덧셈. 진분수의 덧셈. 우리 진분수 뭔지 알잖아. 그치? 분모가 더 커. 그래서 진분수의 덧셈이니까 어떤 거? 예를 들어서 여기 나와 있는 뭐 6분의 5 더하기 몇 분의 8분의 1 이런 거 한번 해보지. 8분의 1 이런 거 한번 해보지. 응. 6분의 5 더하기 8분의 1. 이거 한번 해보자고. 어떻게 하면 돼요? 분모가 다르니까 우리는 더하기 빼기를 진행할 수가 있는 거라고 없는 거라고? 없는 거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분모를 똑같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쵸? 근데 우리는 분모를 똑같게 하는 방법 배웠었잖아. 그치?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돼? 분모에 뭘 구해라? 최소공배수. 그럼 6과 8의 최소공배수 얼마야? 얼마야? 바로 나옵니까? 혹시? 얼마? 24가 될 거야. 그래서 얘는 내가 둘 다 어떻게? 24분의로 통분할 수 있어. 24분의. 그럼 처음에 6분의 5를 내가 24분의 1로 바꾼 거야. 그러면 6이 24가 돼야 되니까 얼마 곱한 거야? 4 곱한 거지. 그치? 6, 4, 24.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얼마를 곱해주면 돼? 4를 곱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4를 곱해서 얼마? 4, 5, 20 이렇게 써지겠고. 그 다음 더하기, 그치? 8분의 1도 있네요. 어우, 8분의 1도 나는 얘를 몇 분의로? 24분의로 바꿔주면 되는 거지 뭐. 그럼 24분의, 그럼 8은 몇을 곱한 거니까 8은 3 곱한 거지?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얼마? 3을 곱해야 되겠죠. 1 곱하기 3이니까 얘는 3이 되겠네요. 그럼 게임 끝났죠 뭐. 분모가 똑같네. 응, 분모가 똑같으니까 우리는 바로 뭐라고? 24분의 분모는 똑같이 쓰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쵸? 분자끼리만 더하기 빼기 하는 거야. 그래서 얼마? 23. 요렇게 써주면 되겠지. 어때요? 엄청 간단하죠? 이게 첫 번째 케이스야. 첫 번째. 근데 어떤 상황도 있냐면 봐봐. 더했는데 분자가 더 큰 상황도 있겠죠? 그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나타내줘야 돼? 대분수로 바꿔서 나타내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3분의 2 더하기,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다고 칩시다. 자, 3분의 2 더하기 9분의 몇? 5. 이런 계산도 한번 해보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길래요, 선생님? 뭐 어떻게 되는지는 지금은 잘 모르겠고요. 일단 뭘 해보자? 더하기를 해보자. 분모가 달라. 그러니까 당연히 뭐 해야 돼? 통분해야 돼. 그치? 분모를 똑같이 만드는 걸 통분이라고 한다 그랬고, 통분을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3과 9의 최소 공배수는 몇이니까? 9죠. 그럼 얘만 내가 9분의로 바꾸면 되겠네. 그치? 그럼 앞에 있는 3분의 1을 나는 얘를 9분의 이렇게 쓰고 싶은 거야.
그러면 3에다가 몇 곱했더니 9 된 거야? 3. 그치? 그럼 당연히 분자에도 똑같이 얼마 곱하면 되겠어? 3으로 곱하면 되겠네요. 아, 2에다 3 곱했으니까 얘는 몇? 6. 그 다음 더하기. 뒤에 거는 뭐 굳이 바꿀 필요 없네. 9분의. 예. 그래서 얘는 9분의 얼마? 5. 이렇게 되겠다. 그럼 우리 이제 뭐 하면 돼? 더하기 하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분모가 똑같으니까 그냥 9분의 라고 써주고 분자끼리 더하라 그랬으니까 11. 어? 9분의 11? 9분의 11은 무슨 분수니까? 가분수잖아. 그치? 그럼 다시 무엇은 분수로? 대분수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아, 물론 대분수를 이제 무엇으로? 아니지. 가분수를 <laughs> 대분수로 바꾸면 되는데 이 과정이 초등학교 때만 좀 합니다. 초등학교 때만 이렇게 가분수로 나온 걸 대분수로 바꿔서 쓰고 우리 중학교 가면은 그냥 이렇게 가분수로 놔둬요. 알겠죠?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만 좀 고생하자고. 알겠지? 그럼 요거 어떻게 바꾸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치? 이런 거 나눗셈으로 이렇게 막 숫자가 바로 보이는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숫자가 바로 얘는 얼마야? 그치? 여기서 9 빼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는 1과 몇 분의 9분의 2라고 바로 쓸 수 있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좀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으니까 설명을 해주자면, 이렇게 분수 형태인데 가분수가 나오면 대분수로 바꾸는 방법은 무조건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분자 나누기 뭐 한다고? 분모. 아, 그래서 11 나누기 몇을 9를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그럼 나누기 할 거니까 9, 1은 9라고 쓸 거고 빼면 얼마야? 그렇지? 빼면 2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이때 뭐라고 쓰면 돼? 1과 9분의 2 이렇게 쓰는 거야. <laughs> 알겠어요? 어떻게? 1과 9분의 2. 알겠습니까? 얘와 얘분의 얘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얘가 1과 9분의 2가 나온 거야. 어때? 할만하지? 응. 자, 그 다음 또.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응. 그럼 이제 그 다음에는 뭐 해볼 거냐면, 대분수의 덧셈도 한번 해봐야 되겠지? 대분수의 덧셈. 자, 대분수의 덧셈. 이번에는 두 번째, 대분수의 덧셈도 한번 해보자. 대분수의 덧셈. 대분수의 덧셈도 뭐 다를 건 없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뭐 진행은 할 거예요. 대분수의 덧셈. 예를 들어서 뭐 1과 5분의 3이 있대. 얘 더하기 몇과 4와 몇 분의 3분의 2 이런 게 있나 봐. 어우, 그래요. 어쨌든 우리는 뭘 할 거니까 얘네들이 더하기를 할 거야. 근데 분모가 서로 똑같아 달라? 달라. 아이 9. 그러니까 당연히 뭐 해야 돼? 통분해야죠. 예, 통분을 해야죠. 그럼 통분을 합시다. 5와 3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니까? 15지. 그래서 우리는 몇으로? 15로 통분을 합시다. 그럼 분모를 15로 바꿀 거니까 분모를 얼마로? 15로 바꿀 거야. 오케이. 그럼 이때 앞에 있는 자연수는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해. 그래서 그대로 1이라고 써주면 되고, 그럼 당연히 15로 통분했으니까 여기다 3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3 곱하면 되겠지? 그럼 얼마야? 9 이렇게 되겠네. 그럼 더하기 또 몇과? 4와 몇 분의? 15분의. 그치? 15로 통분할 거니까. 그럼 4와 15분의 얼마? 얘는 몇 곱한 거니? 3이 15 되려면 5 곱한 거죠? 그럼 2에다가 또 5 곱해야 되니까 얼마? 2, 5, 10 이렇게 되는 거겠네. 됐어요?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뭐 하면 돼? 더하면 되죠? 더하긴 더할 건데 어떻게 더할 거냐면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고, 그리고 뒤에 있는 누구는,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분자는 분자끼리 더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쓰면 되긴 이렇게 쓰면 되지. 그럼 얘는 결국 자연수끼리 더해야 되니까 1 더하기 4 얼마예요? 그치? 5와 그리고 분모는 그대로인 거 기억하죠? 그래서 몇 분의? 15분의 분자끼리 더하면 된다며. 19 이렇게 되겠네. 또 누가 커? 분자가 더 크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분수야? 그렇지? 여기 가분수잖아. 그럼 다시 뭘로 바꿔줘야 돼? 대분수로 바꿔줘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서 15만 빼면 되지? 그럼 몇 남아? 4 남지. 그럼 그거만큼 1만큼이 자연수로 갈 거니까 얘는 몇과? 6과 15분의 얼마입니다. 14가 아니라 그냥 4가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6과 15분의 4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또 어떤 방법도 있냐면 얘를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그냥 싹 다 처음부터 가분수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냥 다 뭘로 한다고? 다 가분수로. 다 가분수로. 그냥 얘네를 그냥 전부 무엇으로? 가분수로 먼저 바꿔버리는 거야. 가분수로. 전부 가분수로 변신시켜 놓고 진행을 하자고. 그러면 자연수는 신경 안 써도 되잖아. 오케이? 그럼 가볼까? 이거 바꾸면 5, 1은 5에 3 곱해야 되니까 5분의 몇 되겠어요? 5, 1은 5, 5에다 3 더했으니까 얼마? 8 더하기. 얘는요, 4, 3, 12. 12분의 얼마? 아니지. 4, 3, 12. 12에다 2 더했으니까 얼마예요? 14. 이렇게 되겠네. 맞지? 그럼 마찬가지야. 방법은 똑같아. 둘 다 분모는 몇으로 바꿀 거야? 15로 바꿀 거야. 마찬가지. 더하기 얘도 몇 분의로? 15분의로 바꿀 거야. 그럼 얘는 몇 곱했으니까? 3 곱했잖아. 그럼 얘도 3 곱하면 되겠지. 3, 8에 얼마? 24. 이렇게 되겠고. 얘는 몇 곱했니? 5 곱했네. 여기다 5 곱하면 얼마니? 5, 4, 20에 5, 1, 5니까 70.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럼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그냥 뭐 하면 돼? 분모 똑같으니까 15라고 쓰면 되겠고, 분자끼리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얼마야? 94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거는 15가 몇 번이나 들어가? 하하. 이러지 마시고 그냥 뭐 하면 된다고? 94 나누기 얼마?
15 요렇게 진행해 달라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몇? 6이겠다. 그치? 6, 5, 30에 6은 6이니까 9, 10 써지겠고 빼면 얼마? 4 이렇게 되겠죠. 그럼 아까 어떻게 쓴다 그랬어? 아까 어떻게? 어? 아까 어떻게 쓴다 그랬어? 6과 응. 15분의 몇? 4 이렇게 쓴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결국 몇과? 6과 15분의 몇입니다. 4입니다. 라고 나오겠지. 그럼 어때? 아까 계산한 거랑 계산 결과는 어때? 동일하죠? 똑같죠? 예. 그러니까 편한 방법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알겠지? 응. 이게 끝이야. 덧셈 끝! 덧셈 끝! 이제 뭐 하면 돼? 뺄셈 하면 돼. 끝났어. 덧셈 이게 다야. 별거 없죠? 그냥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뭐만 제대로 할 수 있으면 우리가 통분 제대로 할 수 있으면 그럼 되지 뭐. 자, 우리 이제 덧셈은 알아봤으니 뭘 해보자? 뺄셈을 해봅시다. 뺄셈이라고 뭐 별거 있는 건 아니고 똑같습니다. 방법 자체가 동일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하기를 못하는 사람은 없을 거고 빼기를 못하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니야. 그치? 당연히 분수의 덧셈 뺄셈도 하는 방법은 똑같잖아. 그러니까 뭐 별거 없어요. 예, 가봅시다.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또 아까 진분수부터 봤으니 여기서도 마찬가지. 뭐부터 보자. 첫 번째 누구의? 진분수의. 진분수의 뭐부터? 뺄셈부터 시작해보지 뭐. 진분수의 뺄셈 얘부터 시작해보자. 자, 그러면 자 가봅시다. 이런 거래. 6분의 5 빼기 마찬가지 4분의 얼마? 3. 요거 한번 해보자. 6분의 5 빼기 4분의 3. 당연히 더하기 빼기 하려면 분모가 어때야 된다? 똑같아야 된다니까. 그래서 당연히 얘도 뭐 할 거야? 통분할 거야. 그럼 우리 이제 뭐 6과 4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야? 얼마? 12. 맞습니까? 12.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어떻게 해도 괜찮냐면 이렇게 해도 괜찮긴 해. 그냥 얘네들이 서로 곱해버려. 그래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6과 4의 최소 공배수가 12라는 걸 알아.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12분의 마찬가지 얘도 12분의 라고 이렇게 쓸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2 곱한 거니까 얼마 되겠고 2 곱해서 10 되겠고 얘는 3 곱한 거니까 3 곱해서 몇 되겠고 9. 그래서 얘는 결국 12분의 얼마입니다. 10에서 9 뺐으니까 얼마? 1 이렇게 쓰면 끝이란 말이야. 근데 최소 공배수 구하는 게 아직 그게 바로 눈에 잘 안 들어오시는 분들은 물론 6, 4 써놓고 이렇게 해갖고 2, 3은 6, 2, 2는 4 그래갖고 2 곱하기 3 하면 6, 6, 2, 12 이렇게 하셔도 괜찮지만 어떻게 해도 되냐면 그냥 분모끼리 곱하는 방법도 있어. 분모끼리. 그러니까 얘를 분모의 곱으로 표현하는 거야. 무엇으로?
분모의 곱으로 뭐 한다? 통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는 방법도 있어. 분모의 곱으로. 자, 이렇게 분모의 곱으로 통분한다는 얘기는 그냥 분모끼리 곱해버려. 분모끼리 곱해버려. 6, 4 곱했으니까 얼마야? 24. 그러니까 24분의 라고 쓰는 거야, 그냥. 24분의, 빼기 또 마찬가지. 24분의 하면 되지 뭐. 안 될 건 없어. 그러니까. 그럼 6이 24가 됐으니까 얼마 곱한 거야? 4 곱한 거지. 그럼 얘도 4 곱하면 되겠네. 4, 5, 20. 그치. 얘 얼마? 20 쓰겠고. 그럼 얘는요? 4에다가 몇 곱했더니, 그치. 6 곱했으니까 24 나왔겠지. 그럼 얘도 6 곱해야지. 분자도. 6, 3, 18. 그럼 빼면 얘는 얼마? 그치. 24분의 20에서 18 뺐으니까 얼마? 2 이렇게 쓰겠죠. <laughs> 됐어요. 근데 이 다음에 여기에 여기서 뭐만 해주면 된다고. 그냥 우리 전 시간에 약분이라는 것도 배웠죠? 얘네 둘은 둘 다 내가 몇으로 나눌 수 있네? 2로 나눌 수 있네. 그러니까 둘 다 2로 나누는 거야. 얘 2로 나누고 얘도 2로 나누면 얘 2로 나누면 얼마야? 12. 요거 2로 나누면 얼마? 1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뭐야? 12분의 1. 아까도 12분의 1. 똑같네요. 맞나요? 그러니까 꼭 최소 공배수로만 할 필요는 없어. 알겠니? 무엇으로 해도 그냥 분모의 곱으로 해도 가능은 해. 알겠지? 그러니까 뭐 편한 걸로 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문제에서 뭐 가끔 그럴 수 있어요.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여 계산하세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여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여 뭐 뺄셈을 진행하세요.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둘 다 할 줄은 알아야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문제에서 원하는 대로 풀 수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근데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 뭐 해보자. 진분수의 뺄셈 봤으니 그 다음에는 누구? 그 다음 두 번째는 뭐 대분수의 뺄셈도 뭐 진행해보면 되겠지 뭐. 뭐 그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요. 그쵸? 자, 대분수의 뺄셈도 한번 진행해 봅시다. 대분수의 뺄셈. 자, 두 가지 형태. 좀 받아내림이 있는 거랑 얘는 좀 없는 걸로 좀 나눠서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게 있나 봐. 2와 4분의 2 빼기 1과 11분의 얼마? 4를 계산해 달래. 그럼 당연히 뭐 하면 돼? 통분하면 되죠. 예. 통분하면 되지 뭐. 그치? 그럼 4하고 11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야? 그치? 그냥 얘는 그냥 곱해야 되겠다. 그쵸? 얼마? 44. 그럼 쓰면 되지. 자연수는 변하지 않는다 그랬어. 그러니까 2와 몇 분의? 44분의 여기다 몇 곱한 거니? 11 곱한 거죠? 여기 11 곱하면 되겠네. 2에다가 11 곱했으니까 얼마? 22 이렇게 써지겠고, 빼기 자연수는 변하지 않으니까 1과 그럼 11에다가 몇 곱해야 돼? 44 되려면 4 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44 이렇게 되겠고, 그럼 여기다가 4 곱했으니까 여기도 4 곱해야 돼. 4, 4, 16 이렇게 써지겠지.
됐나요? 다 했지 뭐. 그냥 어떻게 한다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모는 그대로, 분자끼리. 알겠습니까? 분자는 분자끼리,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모는 그대로. 됐어. 그러면 2 빼기 1이니까 몇 과? 1과. 분모는 그대로니까 몇 분의? 44분의 22에서 16을 뺐네요. 얼마예요? 6이네. 6. 이게 끝이에요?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쓰면 선생님들이 틀렸다 그럴 거라고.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약분해야죠. 44하고 6은 둘 다 짝수잖아. 그치? 그러니까 반드시 몇으로? 2로 가능하죠. 약분이. 2로 나눠. 얘도 2로 나눠. 그러면 1과 2로 나눴으니까 얼마예요? 22분의 얘는 2로 나눴으니까 3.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응, 그냥 이렇게 진행해주면 돼요. 또 어떤 방법도 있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응? 전부 다 무엇으로 바꿔버리는 거야. 전부 다 가분수로 바꿔서 진행하는 거야. 그것도 가능하거든. 가능하거든. 오케이. 전부 다 뭘로? 가분수로. 전부 다 가분수로 바꿔버리면 돼요. 근데 그게 좀 귀찮을 수 있어. 봐봐. 왜냐면 지금 분모가 몇이야? 44지. 그러면 숫자가 좀 커질 거야. 응. 그래도 가능은 해. 잘 봐. 그럼 얘는 내가 이제 뭘로 해보자? 전부 다 얘네를 무엇으로? 가분수로. 가분수로 바꿔서 한번 해보자고. 알겠지? 해보자고. 어려운 건 아니니까. 4, 2, 8. 8에다가 2 더했으니까 얼마야? 10. 그럼 4분의 얼마? 10. 이렇게 되겠지? 응. 그 다음 얘는요. 4, 1은 4. 4에다가 4, 4, 아니 뭐야. 4래. 11 곱하기 1은 11. 11에다가 4 더했으니까 얼마야? 11에다가 4 더했으니까 15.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네 둘이 빼라는 얘기인 거지. 가분수로 바꾸면. 맞나요? 그럼 당연히 얘네 둘이 뭐 해야 되고? 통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당연히 우리 몇 분의? 44분의 이렇게 진행하겠죠. 어우, 귀찮아요. 그쵸? 귀찮아요. <laughs> 귀찮다니까. 얘 몇 분의? 44분의. 또 빼기 얘도 몇 분의? 44분의. 이렇게 해야 돼. 귀찮아. 그럼 얘 몇 곱한 거야? 11. 그럼 10에다가 11 곱했으니까 얼마겠어? 110 이렇게 써주겠지. 그럼 얘는 4 곱했네. 그럼 4 곱했으니까 얼마니? 4, 5, 20에 4, 1은 4니까 60 이렇게 나오겠고. 맞아요? 그럼 얘는 결국 44분의 뭐라고 쓰면 돼? 110에서 60 뺐으니까 얼마니? 50이네요. 50. 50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자연수 1만 들어가겠다. 그치? 1과 여기서 44, 50에서 44 빼버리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44분의 얼마다? 50에서 44 뺐으니까 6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뭐야? 1과 44분의 6 또 2로 약분되죠? 아, 그러니까 1과 몇 분의 22분의 얼마입니다? 3입니다. 어우, 아까 했던 거랑 결국 어때요? 답은 똑같게 나오겠죠. 맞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그냥 하면 돼. 알겠지?
얘는 근데 지금 받아내림이 없는 거고 받아내림이 있는 대분수의 뺄셈도 좀 해봐야 되겠죠? 자, 어떤 거냐면 이런 거야. 이번엔 짠, 여기다 해보자. 자, 3과 몇 분의? 2분의 1 빼기 몇과? 1과 7분의 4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있어. 빼기 해보래. 아, 우리 뭐 배웠으니까 못할 거 없죠. 아유, 2랑 7이야? 그럼 얘네들 그냥 곱하면 되겠다. 그쵸? 갖고 통분 3과 몇 분의? 14분의. 여기다 7 곱했네. 그럼 분자도 7 곱해야 되니까 7 됐나? 그 다음 빼기 자연수는 그대로 1과 몇 분의? 14분의 통분하기로 했으니까 여기다 2 곱했으니까 얘도 2 곱해야지. 그럼 얼마야? 8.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뭐가? 뭐가 어야? 당연히 잘 봐. 우리 아까 뭐 하기로 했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면 된다 그랬고, 그치? 분자는 분자끼리 빼면 된다 했는데 7에서 8을 못 빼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여기서 뭘 해야 된다고? 받아내림을 해야 된다고. 받아내림을. 여기 자연수 부분에서 1을 빌려와야 돼요. 자연수에서 1을 빌려와야 돼. 근데 얘는 지금 분모가 몇이니까? 14지. 그럼 우리 여기에서 1이라고 하는 애는 14분의 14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죠? 맞나요? 여기는 분모가 14니까 분자에 몇만큼을 더해줘야 된다고? 1을 더한다는 얘기는 그렇지, 14만큼을 더해줘야 되는 거라고. 알겠어? 그럼 얘는 자연수가 3이 아니라 몇으로 변하겠고? 그렇지, 2로 변하겠죠. 그게 받아내림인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잘 봐. 그럼 얘를 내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얘를 3이 아니라 자연수 부분을 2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2와 몇 분의? 14분의. 근데 얼마만큼 더해줘야 된다고? 분모만큼 더해줘야 된다고. 알겠어요? 분모만큼 더해줘야 된다고. 그럼 7에다가 얼마를? 14를 더해줘야 되는 거죠. 맞나요? 그러니까 14 더했으니까 얼마? 14 더하기 7 얼마예요? 21 이렇게 써지겠네. 맞지? 마찬가지 빼기 1과 14분의 얼마? 8. 이제는 나 이거 뺄 수 있어 없어? 있지? 아, 이제 뺄 수 있잖아. 그럼 자연수 부분 2에서 1 뺐으니까 1, 그리고 분모는 그대로니까 14 이렇게 쓰면 되겠고 21에서 몇 빼면 돼요? 8 빼면 되겠네. 그치? 그럼 얼마야? 13 이렇게 써지겠네. 그래서 결국 답은 1과 14분의 얼마다? 13이다 라고 얘기하면 게임 끝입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네요. 뭐 얘를 아까 했듯이 가분수로 바꿔서 진행해도 괜찮겠지? 응, 가분수로 한번 바꿔서 여기서 한번 진행해볼까? 그러면 가분수로 한번 바꿔서 진행해보자. 여기 있는 걸. 자, 얘 가분수로 바꾸면 얼마예요? 2, 3은 6. 6에다가 1 더했으니까 얼마? 7. 그치? 그럼 얘는 2분의 7이네. 그럼 2분의 7이라고 바꿔 써주자고. 2분의 7. 그 다음 빼기 여기도 가분수로 바꾸자고. 7, 1은 7, 7에다가 4 더했으니까 얼마? 11. 그러면 7분의 얼마예요? 7분의 11 이렇게 쓰겠지. 응, 맞아. 그냥 가분수로 한번 그냥 바로 진행해도 괜찮겠죠? 그치? 그럼 가분수로 진행할 거니까 둘 다 몇 분의 2, 7에 14. 그쵸? 그럼 14분의 마찬가지 빼기 얘도 몇 분의? 14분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2분의 7이 14분의가 됐으니까 몇 곱한 거야? 7. 그럼 당연히 분자에도 똑같이 7 곱해야 되겠지. 그럼 7, 7에 얼마예요? 49 이렇게 써지겠지. 됐어? 그 다음 여기는 7분의 11이었잖아. 근데 7이 14가 됐으니까 얼마 곱한 거? 2 곱한 거. 그럼 분자에 똑같이 2 곱하면 되겠죠. 얼마예요? 22. 여기까지 되죠? 그럼 뭐 다 했지 뭐. 둘이 분모 똑같으니까 14분의 그냥 써주면 되고 분자끼리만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빼면 얼마야? 빼면 27 이렇게 나오겠네. 됐니? 그럼 이제 얼마만큼만? 27에서 딱 14 빼면 되겠다. 그쵸? 그럼 14 빼면 될 거니까 얘는 몇과? 1과 14분의 14 뺐으니까 몇 남아? 13 이렇게 남네. 됐나요? 그래서 결국 1과 14분의 13이라고 나오는 거지 뭐. 어떻습니까? 오늘 별거 어려운 거 없죠? 그쵸? 그냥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뭐만 잘할 수 있다면, 그렇지, 통분만 잘할 수 있다면 이 단원도 뭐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치? 더하기 빼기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쵸? 우리 이제 5학년도 다 끝나가는데 더하기 빼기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런 거는 뭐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우리 단원이 딱 한 단원밖에 안 남았네요. 마지막 단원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 이제 도형 파트가 조금 나올 거예요. 그래갖고 우리가 새로운 이제 수를 갖고 놀지 않고 무엇 가지고 도형을 가지고 또 놀 거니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멈춘 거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